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자비로우신 하나님, 성난 바다를 고요하게 하시듯 우리 삶에 찾아오는 거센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구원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십자가로 구원하신 위대한 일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봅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안에서 어린아이처럼 마음껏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린 영혼에게 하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만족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 구약성경 천백칠십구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소원을 품고 살아갑니다. 가정의 행복, 자녀의 성공, 몸과 마음의 건강, 그리고 평안한 삶은 누구나 바라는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소원을 이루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을 이루어 주지 않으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범죄도 여러 종류가 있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죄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은 주 여호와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을 가지신 절대 권력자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버리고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범죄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긴 것은 결국 다른 이방 민족들의 신보다 하나님이 더 못하다고 생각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들을 신실하게 인도하셨고 그들과 맺으신 약속도 지켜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수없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를 왜 이 광야로 끌고 왔습니까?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들의 입술에는 불평으로 가득했지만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한결같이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광야에서 원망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아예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가나안 땅에 있는 높은 산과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다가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거대한 돌이나 웅장한 나무를 보면 거기에 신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돌 앞에 절하고 그 나무를 향해서 제사를 지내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나무와 돌은 아무리 거대하고 웅장해 보여도 모두 하나님께 창조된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두고 눈에 보이는 웅장한 피조물을 신으로 삼아 절하면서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인과 이방신과 우상들에게 제물과 전제물을 바쳤습니다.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고 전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성전에서 양이나 소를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듯이 우상에게 똑같은 희생 제물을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잔혹한 제사까지 지내게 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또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당시 모압 지역에는 자녀를 불에 태워서 몰렉 신에게 바치는 인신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제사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이런 모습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는 말은 원어대로 번역을 하면 내가 살아있는 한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언제까지 살아계실까요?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영원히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까지 우상숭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이유가 삼십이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이라는 말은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와서 늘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생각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늘 머릿속에 떠올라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도 다른 나라 족속처럼 목석을 경배하리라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대신 그들의 생각과 소원은 언제나 이방 신들을 향해 있었습니다. 결코 그들의 마음의 생각이, 결국 그들의 마음의 생각이 우상 숭배라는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섬기던 산당을, 산당을 향해서 바마라고 부르셨습니다. 성경 아래에 보시면 이 바마라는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바마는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너 지금 어디 가니? 라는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말씀은 그들의 행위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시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들의 행동을 깊이 스스로 반성해 보라는 질문입니다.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단지 눈에 보기에 좋아서 하는 것이냐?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이니까 따라서 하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로 거기에 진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하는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하는 행동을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돌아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진 이유는 조상들의 풍속과 관련이 있습니다. 본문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우상 숭배는 단지 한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조상 대대로 이어지는 영적인 습관이었고 죄의 전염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조상들의 잘못된 풍속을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그 풍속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조상들의 풍속이라고 해서 모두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조상들의 풍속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길이라면 기꺼이 이어가야 할 유산이지만 조상들의 풍속이 하나님을 떠난 죄악이라면 그것은 과감히 떨쳐버려야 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마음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 이전에 그들의 마음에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동경하는 욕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조상들의 풍속을 더 신뢰하는 마음이 그들의 마음 중심에 있었습니다. 결국 그 마음이 우상숭배라는 결과를 낳았던 것입니다. 우리 마음 속에도 늘 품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떠난 마음의 욕망이라면 성취될 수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품고 있는 소원이라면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 하나님을 품고 살아갈 때 세상의 풍속을 따르는 이 세대 속에 우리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조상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작은 마음 속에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작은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우상을 버리고 주님만 우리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오니 우리 마음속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삶을 친히 다스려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의 풍속을 쫓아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때로 우리 마음에도 세상을 향한 욕망과 잘못된 습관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 웅장하고 멋진 성공처럼 보이는 가나안 땅의 돌과 나무는 모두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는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귀한 보배로 여기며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아가는 이 세대에 믿음과 순종의 유산을 물려주기를 원하오니 날마다 믿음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